그래도 일단 최소 이 등 이상은 오늘 하러 왔습니다.
아, 순위라 이게 만약에 팀전이면 아마 이 등 정도?
일 등 할 것 같은데요?
저는 십오 등 할 것 같습니다.
일 등을 노리고 해야겠죠?
일 등? 아, 일 등 좀, 아, 이 등 노려볼게요.
중간 정도는 그래도 가지 않을까.
아, 일 등 할 거예요.
저는 일 등 하겠습니다.
적어도 이제 일, 이, 삼 등 안에는 들어야 되지 않나.
열심히 잘해봐서 일 등 노려봐야죠, 그래도.
음, 한 뒤에서 이 등?
오, 뭐야. 오, 대기 대기. 아, 아직 시작이 아니구나.
그거죠.
오, 오 뭐야, 망원경 다 가져갈래.
어?
와.
이래도 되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저는 유튜브에서 라스 마인크래프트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는 라스고요. 저희 멤버끼리 장난치는 영상 많이 올립니다. 오, 상금. 상금 만약에 받으면은 사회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제가 하는 게임에 지르겠습니다.
어, 소리 개커.
시작되기 전까지 호텔 내부를 잘
이거 오징어 게임인가? 개무서운데?
아니 왜 갑자기 오징어
진짜 오징어 게임인데?
호텔 삼 층 아트홀에서 시작되오니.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주력으로 유튜브 하고 있는 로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야 뭐 희생을 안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희생을 하게 된다면 기꺼이 바치지 않을까.
당신의 번호 저거 말하는 건가?
그 위에.
아, 위에 하트요.
시작이 아주 부드러워.
어, 가방을 같은 팀인데 테니?
아, 뭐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다양한 예능 컨텐츠랑 커버송을 하고 있는 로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로이님 유튜브에서 멤버로 활동하고 있는 텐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치즈직에서 버추얼 방송하고 있는 가바나라고 합니다. 마라탕 시켜 먹을래요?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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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다이아몬드 팀이신 분.
여기 와보실래요? 네? 저기 나갈 수 있거든요.
저요, 저요, 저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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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라스 마인크래프트 채널에 나오고 있는 나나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스 마인크래프트에서 리액션과 잘생김을 담당하고 있는 가든입니다.
이거님 무슨 팀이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하트요, 하트.
하트요?
네네.
어, 같은 팀이네.
아, 오, 뭐야.
네, 아니, 아니,
이거님 무슨 팀이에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와, 가든님 저, 저 멤버 모집하는 거 많이 봤어요.
너무 크게 사시는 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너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는 미래 삼백만 백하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라무네 크루에서 활동하고 있는 막내 멤버 크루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하류님 채널에서 라모네 크루로 활동 중인 멤버 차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하트 일은 잠겨있습니다.
여기 사람들 너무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하트 일은 잠겨있습니다. 어, 뭐야, 하트 일 여러 개 있네? 아, 하트 일 나고 나자 잠깐만.
로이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네.
어, 포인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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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플 하나. 오, 포인트.
뭐야, 너?
하트 없어.
어, 포인트 벌써 본 사람 있어?
없는 것 같은데?
네, 아니에요.
팀 혹시 어떤 거예요?
저요? 저는 어...
네.
나 로이님 한번 말, 말씀해 주실래요?
네네.
아, 스페이드? 어, 스페이드만 로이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은 팀일 텐데?
아, 그래요?
뭐야, 너 뭐야?
나 다이아몬드.
아, 다이아몬드야? 깨비. 다, 다이아몬드랑 스페이드랑 다른 거야?
하트 없어, 하트?
우와.
여기 예쁘죠?
우와. 어, 상자다.
오, 야, 오, shader 끼면 너무 예쁘다. 어, 투, 투, 투.
스페이드 이. 어, 천 포인트 획득권.
나코님.
예?
멍청하시네요.
라스 어디 있음?
봐봐, 너 어디 갔어?
보물찾기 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행사 시작하는.
그러니까 그 아까 상자 보니까 막 앞에 스페이드 막 그런 거 적혀 있고 뒤에 숫자가 적혀 있었거든.
응.
열쇠 뭐라 써 있어?
열쇠 일.
그냥 일이라고?
아니.
뭐지? 다른 팀인가?
에? 근데 이거 초대 초대 초대장에 맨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그거 말고 열쇠 들었을 때 다이아몬드 일인데?
열쇠. 아, 다이아몬드라고? 열쇠랑 공 다른 건가? 세 개는 하트라는데?
그런가? 다른가?
모르겠네.
일단은 다이아몬드 아니 그냥 상자 열쇠가 다 다른가 보다.
호텔, 실내포트, 실내포트, 수영 레이스.
아니야, 행사 시작하는
그러니까 그 아까 상자 막 스페이드 막 그런 뒤에 숫자가 적혀 있었거든.
어, 이거 이거 입고 있었지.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어, 수영 가자. 수영 가자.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나 박차림 버리고 왔어.
마이너스가 됐는데?
뭐야, 마이너스 천점 뭐야?
마이너스 뭐야?
어, 뭐야?
아, 이거 대출되는 거야? 뭐야?
어? 아이고.
어?
아이고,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야, 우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 나가, 나가.
있을 곳이 못 돼.
포켓권 구매하지 마.
이거 포인트는 팀 그거겠죠?
아니요, 아니요. 개인이죠, 이거.
개인이라고요?
네.
제가 뺏어간 거예요, 이거?
아니, 괜찮아요.
이거 만들기 힘드셨겠다.
그니까.
다 노가다 아니요, 이거?
약간 약간 눈물 나.
너 왜
같지 않으니까 눈물 나. 뭔지 알아?
너 왜? 너 왜? 너 어? 어? 너 좀 친다?
약간 네가 못하는 건데.
아, 겁나 느려 하류. 아. 오케이, 이백 포인트.
남일 같지 않아.
아, 뭐야. 아, 아래님이 다 하셨어요?
우와. 야, 가나
우와, 뭐야? 와, 지린다. 나 찍어줘, 여기서.
하나, 둘. 여기 봐, 나 봐, 나 봐.
음.
나 뭐라고? 오케이. 됐어. 야, 같이 다녀, 다이아 팀인데. 야, 그 로이님이 다이아 팀임.
로이님 다이아 팀?
어, 너 다이아 팀이라 했지?
나 다이아몬드 투, 투까지 있어, 열쇠. 원, 투. 되게 예쁘다,
쿠로님 어디 계시? 나, 아니, 나 근데 쿠로님이랑 개친해지.
아니,
쿠로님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 네네네네네.
어, 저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예요.
말씀하세요. 우와, 저 이엔에프피예요.
오, 뭐야, 뭐야.
아니, 미친.
오, 뭐지?
아니, 개잘 맞아. 쿠로님 평소에 취미가 뭐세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 취미 이제 그림 그리거나
음!
저 이제 게임하는 거 그 두 개.
저 그림 그려요.
어, 진짜요? 우와.
와, 미쳤다.
뭐야.
어떻게 이렇게 배치가 되지? 진짜 개신기하네.
아니, 아래님 뭔가 다 보, 알고 있나?
그러니까요. 사전조사가 확실하신데?
행사 시작까지라는 거는 이게 전부가 아닐 텐데.
뭐가 행사할까 과연?
이 사람 어디가?
어, 뭐지 이거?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기 저 말고 다른 사람 있습니까?
어, 저 D D D D.
여기 스페이드.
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여기 다시 주시면은 어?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어쩌다 어
제가 어떤 부탁드려야 다시 주실 수 있을지.
다음에 한번 위기가 있으면 살려줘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아이엔에프제이요.
어, 아이엔에프제이 나랑 궁합이 잘 맞는
어, 그 사람, 그 사람 이길 생각이 없어 그냥.
아, 오케이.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어, 잠깐만, 좀, 좀 이따, 좀 이따.
와, 근데 맵 예쁘다.
아, 망했다 이거. 어, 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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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아, 나 진짜 나 진짜 엔딩까지 갔는데 미치겠다. 이거 개어려운데요 이거?
완주하기라며. 완주하기 왜 이렇게 빡세?
아니, 아니.
아, 안 나가나? 딴 거 하고 싶어.
서버를 나가면 나갈 수 있긴 함.
가드님, 가드님 나가세요. 게임 게임 나가세요.
닌텐도 스위치 투 살 거예요.
어쩌라고요? <laughs> 아, 상금 받은 걸로 제가 받을 거여서.
먼저 가세요, 먼저.
오케이 오케이. 짠. 어? 오, 쉽지 않아.
어, 언제 오세요?
<laughs> 쉽지 않아. 아까 한 번에 성공했는데.
어, 뭐야, 하루님이다.
어, 아니.
이거 어려워요?
겁나 어려워요.
조금 어려워요.
어, 그래요?
아, 미친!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저 끝까지 완주해야 되는 게 계속 있어야 되는구나. 아, 씨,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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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니, 아니, 뭘 하시길래 만, 마이너스 만점이야, 저거, 저 사람.
아, 여기구나 룰렛이.
내 점수!
영 포인트 회복하려면 이 벽을 깨시면 돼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이번 행사의 막이 오릅니다. 모든 참가자께서는 지금 즉시 호텔 삼 층 중앙에 위치한 아트홀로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잉, 벌써? 어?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선생님들
가야 된대, 가야 된대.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도박은 패가 망신의 지름길이다.
로엔 형, 로엔 형도?
아니, 아니, 도박 개웃기네.
내 포인트!
아.
여, 여기에요?
어디로 모이라고?
여기, 여기 같은데 안 들어가지는?
삼 층?
안 들어가지는 게 맞나?
사람 모이면 해야 되나?
어디로 모이는
아, 여기 여기 기다린 게 아닐까?
삼 층.
건픽 어디로 모이는지 알아?
모르겠는데요.
나코님 일 층이에요. 일 층. 일 층.
아, 일 층, 일 층, 일 층.
어, 일 층으로 가세요. 일 층으로. 일 층 구라예요. 일 층 구라라고.
여기 맞아요.
일 층 구라라고.
아우, 야, 라스 죽인다, 진짜.
아니 또 라스야.
아니, 또 라스야. 진짜 죽여버린다.
오, 열렸다.
와, 열렸다.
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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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쓸데없잖아 이제.
나 집 가고 싶어.
야, 이씨 왜 준 거야? 받아.
술, 술 담배 안
참가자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즉시 앞을 주목해 주십시오.
왕.
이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 행사의 진행을 맡게 된 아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귀한 시간들 내주시고 저희가 준비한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에서 저희가 소박하게 준비한 미니게임은 다들 잘 즐기셨나요?
네.
네.
자, 그럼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상품도 준비하고 이것저것 많이 준비했으니 모든 분들께서 이번 행사 끝까지 즐기시고 상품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본 행사를 시작하기 앞서 간단한 퀴즈
와?
야, 내가 뭐라 했냐?
탈락했어! 진짜요?
잠깐만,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머머.
어, 부금 뭐야?
진짜 오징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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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no.
와, 데스게임이야?
안녕하십니까. 이번 행사에 참가해주신 모든 참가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행사는 카도게임입니다. 카도게임은 총 열다섯 명의 참가자가 참여하는 서바이벌 데스게임입니다. 게임은 총 여섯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 스테이지마다 탈락자가 발생합니다.
오.
참가자 십오 인 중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최후의 일 인 총상금 백만 원을 가져가게.
백만 원?
백만 원이요?
지금 여러분 이곳에 오시기 위해 아드님으로부터 초대장을 받으셨을 겁니다.
나도.
초대장의 맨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하시면 각자의 팀이 적혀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해당 팀에 맞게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게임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헐.
팀이 네 개인데 인원수가
벽이
아, 문이 열렸네.
모든 참가자께서는 초대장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팀은 왼쪽으로, 하트팀은 오른쪽으로.
하트가 가운데
하트 하트.
상금이 얼마래요?
백만 원이래요?
아드님한테 얼마
백만 원이요?
아니 저 화려하게 캐리하는 거야.
말이 돼?
진짜 죽기 살기로 싸우겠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가 오른쪽이 맞니?
안녕하세요.
여기가 오른쪽이지.
고마워.
얼굴에 써있잖아요.
지금부터 이동하겠습니다. 진행요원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전 쿨하신데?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저 뭐야.
와, 진짜 오징어 게임이다.
진짜잖아.
어?
와.
와.
퀄리티 미쳤다, 근데.
밝다.
우와. 와, 뭐야?
자신 없는데 어떡하지?
반짝반짝.
내가 먼저.
오, 오, 뭐야?
우와.
하이요.
저희가 하이요. 아, 이게 모른, 모른 척하세요.
잘 죽어, 어, 저 사람들 다른 팀이야.
모른 척하세요. 모른 척하세요.
우리는 우리밖에 없어.
아야.
여긴가요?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때 그 컨텐츠보단 나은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에스요?
예?
어, 참.
안녕하세요.
노래 불러주세요.
어, 저기 뒤에 막 Q 적혀있는데?
응?
점프하니까, 점프하니까 보이네.
어, 그렇네. 트럼프 카드가 있네. 어?
Q 하트.
무슨 카드지? 킹인가?
네, 퀸, 퀸, 퀸 하트.
퀸이, 아, 퀸이네.
아저씨는 돈 받아요. 아저씨 어디 가요?
아, 어디 가요? 오, 열렸다.
와, 열렸다.
어, 이게
뭐지 이게?
어, 여기 책 있다.
입자, 입자.
음.
그 누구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조커는 누군가 선택할 것입니다. 스파이가 있나 보네.
어, 스파이가 있어?
첫 번째 게임은 하트 게임입니다. 참가자 여러분은 도서관을 돌아다니며 각 방에 준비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방은 세트장의 네 모서리에 위치하며 문제의 답은 모두 책 안에 적혀 있습니다. 문제를 가장 빨리 풀고 방을 탈출한 네 명의 참가자는 통과하며 마지막으로 남은 한 명은 탈락하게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그럼 이거 협동이 아니네요?
아, 개인이구나.
저희 눈치 게임 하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났네.
그럼요.
네.
잠깐만 잠깐 잠깐 한 문제가 아니야 한 문제가 아니야 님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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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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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난 살 거야.
안 돼요 안 돼요.
어, 이거 됐는데 이거 맞는데?
여기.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오, 오 뭐야? 와 대박.
여기 뒤에 이제 여기 모형도 스페이드인데.
네,
자, 그런 적. 오, 오, 뭐야 뭐야. 어?
어머 어머 어머.
첫 번째 게임은 스페이드 게임입니다.
예? 예?
참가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즉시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엥? 한 명?
예? 한 명이요?
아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루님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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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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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님.
하루님,
멈춰.
아, 아이.
근데 근데 아니 잠시만요. 근데 이게 투표를 한다는 게 이게 죽는 사람을 뽑는 걸 수도 있고 누굴 뽑을지 모르잖아요. 약간 좀 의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근데 처음이면은 죽는 사람보다는 네. 뭔가 게임에 참여한 사람이 아닐까요? 처음이면?
근데 이게 데스게임이라 했으니까 또 잘.
아 그런가?
네.
아, 근데 죽는 거면 그냥 차라리 저 뽑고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어차피 밥 먹어야 돼가지고.
오잉?
구경하면서 밥 먹으면 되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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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감동적인 포인트 좀 잡을게요. 잠시만요. 희생을 하신다고요?
네.
어머.
어떡해.
저희를 위해서.
저희를 위해서.
즐거웠어요.
아, 그냥 하지 말까?
즐거웠어요.
하지 말까?
아, 절로 가세요.
바주님 다음 때 봐요. 다음 때 봐요.
그 장기만 살짝 빼놓고. 아유, 너무 슬퍼.
바주님 다음에 봐요.
하루님 입꼬리가 올라갔는데?
너무 슬퍼.
선택이 완료되었습니다.
오.
선택된 참가자를 제외한 나머지 참가자께서는 진행 요원의 안내에 따라 이동 후 각자 원하는 수조를 선택해 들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선택된 사람이 게임을 안 하는 거였어?
어 설마.
다 죽었다. 다 죽었어.
쉽지 않네 이거. 우리가 게임을 하는 거라고?
음 그런 거 같은데요?
어 뭐야? 어 번호가 있다.
아, 잠시만. 어머 이게 뭐지?
아 뭘까 진짜 모르겠다.
뭐 이게 뭐래?
아 <laughs> 이럴 수가.
에?
오 들어왔다.
어.
와.
와 뭐야 이거?
첫 번째 게임은 다이아 게임입니다. 참가자들은 제한 시간 내에 마을 곳곳에 숨겨진 다이아몬드를 찾아야 하며 다이아몬드를 가장 많이 찾은 참가자는 통과입니다. 단, 참가자 다섯 명 중 다이아몬드를 가장 적게 모은 참가자 한 명은 탈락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어 상자
오, 분인가?
오. <laughs> 상자 털어 상자. 이 층도 있네. 야 가드나 니 다이아 몇 개야? 가드나 니 다이아 몇 개야?
나 일곱 개.
그지.
당연히 구라지. 더 있어.
몇 갠데?
저거 저거 상자 열었어?
어.
내려가자. 여기 없는 것 같아 이제.
이거 이거 우리 한번 뇌물 한번 줘볼까? 저 안녕하세요. 혹시 뇌물 받으시나요? 저 다이아 스무 개 있는데.
나 줘, 나.
네, 뇌물 어떠세요? 안 받아요. <laughs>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뇌물 받으시나요? 저 다이아 스무 개 있어요. 뇌물 뇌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진짜 좀 어떡해. 드셨는데?
어. 야! 야, 야, 야!
어, 야, 야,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나 이십사 개여서 빨리 열한 개 내놔.
알았어.
나 생각보다 못한 것 같은데?
말하면 어떡해, 물게 가지고, 어머.
각자 자리를 잡으신 후 원하시는 상자에 다이아몬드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아.
어, 너무 무서워. 말도 안 돼.
나 가져와. 줄 걸 그랬나?
야, 이 쓰레기야.
안 돼.
어.
안 돼. 살려주세요.
아, 제발.
제발.
나만 아니면 돼.
로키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망했다.
어.
안 돼.
어.
죽을 수 없네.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죄송합니다. 저 죄송해요.
중각이었잖아요. 저희가 중각이었잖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잠깐만.
난 살았어. 제발 제발 제발.
먼저 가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세요.
적혀 있는 건 맞는데. 됐다.
원하시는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이요. 어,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오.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저희 어떻게 뭐 가위가위보. 어? 아, 아, 오케이. 선착순, 선착순. 오케이, 좋았다.
어머.
어, 잠깐만. 엥? 님들.
어, 여기 표지판 뒤에
글자가 적혀 있는데?
어, 뭉쳐야 된대요, 저희.
네.
어, 뭐야? 다 똑같은 내용인. 아, 나 이거 시시시 우리말 우리말 시시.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어차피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거리가 떨어져갖고.
저, 저, 저 아, 들, 들린대.
들려요. 들려요.
아, 뭐 하는 거야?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어, 어.
엥?
아벨님.
<laughs> 내가 저기 있어야 돼.
아벨님?
선택된 참가자께 안내드립니다. 수조의 번호는 왼쪽부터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떨어지지 않을 참가자를 신중히 선택해 주십시오.
어?
예?
아.
선택하라고?
아.
어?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라.
참가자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
사 번이요.
사 번이라고? 우리, 우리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 사 번 제외하고 다 떨어지는 거야? 응?
오.
그래서 떨어지지 않을 참가자를 고르라 그랬으니까.
근데 또 안 떨어지는 사람이 흩어지는 거니까 보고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겠죠?
아,
썩 좋은 인생이었다.
안돼, 안돼. 벌써 죽이지 마 사람.
안돼.
안돼, 안돼. 삶을 포기하지 마요.
아카님 즐거웠어요.
엥?
Participants.